아내의 어린 시절 앨범에서 우리 딸을 만났어요. 디엔에이 무서웁디다. 농협 목우촌 치킨 또래오래에서 모바일 치킨 교환권. 오오공구 님 편의점에서 전 남친 만났어요. 근데 마스크 썼다고 절 못 알아본 눈치예요.
아, 진짜 존나 짜증나네, 이거.
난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복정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씨. 아, 존나 짜증나, 씨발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 일 킬로미터 앞 분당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